정부 세종청사에 인형탈 캐릭터가 출몰했다. 풍만한 뒤태, 발사해주는 스파르타, 터질 듯한 볼살, 뱃살, 어디서도 본 적 없는 귀여운 제비. 펭귄 아니거든?
제제. 아, 날씨 좋다. 여기는요, 제가 일하다가 휴식이 필요할 때 와서 바람 쐬는 옥상 정원입니다. 이제 딱 산책하기 좋은 가을 날씨인데 단풍 든 나무도 구경하고 국화도 구경하고요. 일단 커피를 한 잔 사서 슬슬 산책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얼죽아 주무관님 사주세요.
나는 쪄 죽다.
아우, 나는 쪄 죽겠다, 쪄 죽어.
제제야, 너도 여기서 먹을 수 있는 메뉴가 있어?
저는 이슬만 먹 제제요. 진짜 이슬. 여기 이슬도 파나? 산책 고고. 오, 멋있다.
제제야, 너 다이하고 싶어?
전망 좋다. 이야. 오, 먹을 거다, 먹을 거. 수세미랑 박이 주렁주렁 열려있어요. 구독. 오, 저기 우정사업본부, 팔동 우정사업본부가 보여요.
네 머리 때문에 안 보인다. 정부 세종청사가 구불구불한 모양인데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는 거지?
음...
딱 봐도 용모습이잖아.
우정사업본부가 중간쯤에 위치하는 거니까 용의 허리 부분인가요? 제제. 오, 연필로 벤치를 만들었네. 특이하다. 아이고, 좋다.
제제야, 펭수는 랩을 잘한다는데 넌 뭘 잘해? 매력 좀 어필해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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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알아주네. 구독. One, two, three, four. One, two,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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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Come on.
나를 알아주네. 나나나나나 나를 알아주네.
오, 예쁘다. 아, 괜찮아요. 아, 제가 그래도 우체국 보험을 많이 들어놔서.
우체국 보험은 나를 알아주니까.
제제.
영어로 뭐라고 하지? How about you?
일단 일 안 하고 산책하니까 좋았고, 아니, 저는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는 거고요. 오며 가며 다른 부처 사람들도 만나고 바람도 쐬고 재밌었습니다. 브이로그 재미있게 찍고 싶은데 아직 초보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아유, 아유, 아유.
에이, 제비 녀석 여기 술 먹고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여기. 여기 술 먹고 이렇게 누워있는데 아니에요. 얼른 일어나, 얼른. 에? 얼른 일어나. 이게 아침 대바람부터 술 먹고 그냥 빨리 나가, 나가.